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주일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각자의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샬롬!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주일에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고 찬양하는 영아부 친구들 되어요. 먼저 하나님, 저 예배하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하며 예배 시작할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도록 해요. 우리 이번에는 우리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하나님의 어린이에요. 주님의 사랑으로 말씀으로 자라갈래요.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라고 고백했어요. 우리 그런 친구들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세상을 축복하는 삶의 길을 또한 걸어가기로 다짐하며 찬양해보아요. 걸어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우리 언제나 하나님께는 영광을 대고 세상에 또한 축복을 하는 그 길을 걸어가기로 기억하고 또한 다짐하며 살아가기로 약속해요. 우리 이 시간에는 기도손 모으고 같이 함께 찬양하고 우리 종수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하나님 아버지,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쁜 바이러스 가운데 우리 친구들, 선생님, 그리고 목사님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나쁜 바이러스가 물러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교회 가서 보고 싶은 얼굴들 빨리 보게 해주시고 즐겁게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도 목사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귀에 쏙쏙 들어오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게 도와주세요. 친구들 모두 함께 해주시고 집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린이집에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해주세요. 키가 쑥쑥 자라매 믿음이 자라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원하시는 예쁜 아이들로 성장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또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지난주 퀴즈는 이 그림이었습니다. 정답이 무엇이었습니까? 네, 우리 친구들이 잘 맞추어 주었습니다. 수도 꼭지였습니다. 또 이번 주 퀴즈도 기대해 주십시오. 자, 오늘 16과 다윗과 요나단이 한마음이 되었어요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니까는 달란트 자치일 때 우리 두 명의 친구가 보이고 또 한쪽에는 졸업식 사진이에요. 예, 오늘의 주제는 친구입니다. 친구. 여러분들도 친구들이 다 있을 거예요. 교회에 오면은 또 교회 친구가 있고, 어린이집 유치원에 가면은 어린이집 유치원 친구가 있고, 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들이 사는 집 근처에 친구가 있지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도 아주 좋은 그런 친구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는 또한 그 친구도 사랑합니다. 요한일서 4장 21절 말씀입니다. 자, 지난주에 공부했던 다윗이 물맷돌을 던져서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넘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을 구했습니다. 사울왕은 다윗을 칭찬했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다윗을 좋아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사울왕은 다윗에게 큰 상급도 주고 왕궁으로 불러서 맛있는 음식도 주고 또 높은 지위도 주어서 왕궁에서 일하게 했습니다. 자, 이 사울왕의 아들 가운데 요나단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요나단 왕자였는데 이 요나단 왕자가 다윗을 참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다윗이 멋지게 골리앗을 무너뜨렸잖아요. 뿐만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이렇게 경외하는 그런 친구라는 걸 알고 요나단은 다윗을 좋아하게 됐답니다. 그래서 요나단과 다윗은 아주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큰일이 났어요. 사울 왕이 창을 들고 누군가를 죽이려고 하고 있네요. 다윗이 너무 인기가 높아지자 사울 왕이 시기 질투심이 생긴 거예요. 이러다가 다윗이 내 왕의 자리를 빼앗는 건 아닐까? 안 되겠다. 내가 다윗 저놈을 죽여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 사울 왕이 다윗을 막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너무너무 속상하고 슬펐어요. 자, 이때에 다윗이 속상하고 슬퍼서 울고 있을 때 바로 친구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위로해 주었답니다.
예, 다윗아, 다윗아, 울지 마. 내가 너 편이 되어줄게. 내가 너를 도와줄게. 자, 이렇게 해서 다윗은 친구 요나단 덕분에 힘을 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이후에도 다윗과 요나단은 좋은 친구가 되어서 평생 멋진 친구로 서로 힘들 때 도와주고 또 좋은 일이 있으면 함께 기뻐하는 그런 친구가 되어서 우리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셨습니다. 자, 혹시 이 사진이 기억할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작년 성탄절 크리스마스 때 우리가 앞에 나가서 함께 찬양하고 율동했던 사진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친구들을 사랑하시냐면은 모든 친구들에게 사랑으로 대하는 친구. 그러니까 내 마음에 드는 사람만 친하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친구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요나단과 다윗처럼 좋은 그런 친구도 되고 또 친구들도 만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이 퀴즈 네 번째지요. 목사님이 5번까지 하고 이렇게 선물을 보내드리기로 했죠. 오늘 네 번째입니다. 오늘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보셨지요? 힌트를 드리자면 이것은 과일 종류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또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이 시간에는 함께 헌금 찬양 드리고 싶어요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또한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우리의 삶을 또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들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한 우리가 드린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 위한 곳에 귀하게 잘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자라면서 믿음 가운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각 가정마다 물질로 인하여 어렵지 않도록 하나님이 날마다 때마다 가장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영아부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예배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릴게요. 우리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이제 하향되었는데요. 아직까지 이제 조금 더 추이를 보는 단계라 아직 영상 예배를 계속 드리고 있고, 공지한 대로 11월 첫째 주 주일부터는 우리가 다시 현장에서 대면 예배를 드리고 함께 만나 교제하고 또 웃으며 예배하고 안보할 수 있는 날이 이제 11월 1일부터 시작되게 될 겁니다. 그 전까지 더 이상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자녀들 또 교회에서도 다양하게 또 방역 수칙들을 지키며 준비하고 있으니 같이 함께 와서 예배할 수 있기를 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영상 예배로 계속 만나고 11월 첫째 주 대면 예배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